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사도행전 1장입니다. 26절까지인데요. 우리 함께 펴주시고요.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함께 읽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해받으신 후에 또한 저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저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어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저희 요한은 다락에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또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모인 무리의 수가 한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 가운데 일어서서 가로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예수 잡는 자들을 지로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사람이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게 되어 본 방언에 그 밭을 이르러 아겔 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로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 올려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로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저희가 두 사람을 천하니 하나는 바사바라고 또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저희가 기도하여 가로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저가 11사도의 수에 가입하니라. 아멘. 예, 효와 행복을 보겠습니다. 오늘 1월 23일 제목은 성령을 기다리라입니다. 요절 말씀은 4절 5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하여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예, 내용을 보겠습니다. 본장에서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다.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길 제자들은 기다린다. 그러나 막연한 기다림은 아니었다. 첫째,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예배받으시는 아버지의 집이 있는 곳이다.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신다. 약속의 땅을 떠나지 않고 머무른 제자들은 성령을 받았다. 우리도 하나님의 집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이 시대의 성령의 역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일어난다. 성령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곳에 인내하며 머무를 때 우리도 성령의 사람이 된다. 둘째, 제자들은 다락방에 모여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썼다. 성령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오신다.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는 500여 성도들이 함께 있었으나 기약 없는 기다림에 많은 사람이 떠나갔다. 오직 120명의 성도만이 기도의 자리를 인내로 지켰다. 인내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은 불의와 같이 각 사람이 임하는 성령을 경험하게 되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령의 권능으로 체험받게 되었다. 셋째, 성령의 역사에 동참하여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 즉 동역자를 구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같이 모이게 하셨으며 저희가 모였을 때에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다. 성령님은 우리가 함께 모일 때 그 가운데 거하신다. 성령의 역사는 함께하는 역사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일 때 더 큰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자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셔서 권능을 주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삼아 주신다. 아멘. 예, 오늘부터 사도행전을 볼 텐데요. 사도행전은 이 누가복음에 이어서 쓴 두 번째 글입니다.
그래서 상하라고 이렇게, 누가복음이 상이면 이제 사도행전이 하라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1절, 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게 누가복음이죠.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한 권의 책이에요. 그래서 이 글의 성격과 전체적인 구조도 비슷해요. 누가복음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여정을 기록했어요. 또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 이후 오순절을 지나 120명에게 성령이 임하고 또 교회가 시작되고 계속해서 확정되는 여정을 또 볼 수 있어요. 특히 사도행전 보면 8장까지는 베드로, 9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바울을 중심으로 한 선교의 여정을 기록했습니다. 먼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수신자가 누구죠? 예, 데오빌로예요. 데오빌로. 데오빌로가 이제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하나는요, 실존 인물일 수 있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 데오빌로의 뜻이 이 데오스 필로스의 합성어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또 하나님의 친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특정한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특별히 초대교회를 지칭하는 말일 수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후자 쪽을 보는데요. 어찌되었든 우리가 지금 수신자잖아요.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을 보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누구예요? 예, 데오빌로예요. 하나님의 친구들이죠. 이 사도행전은 우리에 관한 말씀이에요. 우리를 향한 말씀이에요. 다 같이 따라할까요? 사도행전은 우리에 관한, 우리가 따라가야 할 말씀이다. 아멘. 예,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4절부터 11절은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의 일을 누가복음 끝에는요 간단히 언급했어요. 그런데 이 본문에서요, 이 처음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강조해서 더 구체적으로 언급해요. 그래서 이 승천하시기 직전에 예수님이 분부하신 이 말씀은요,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말씀에 따라 사도들을 비롯한 120명의 사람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에 힘쓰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배반하고 죽은 가룟 유다를 대신에 제비를 뽑아서 이제 맛디아를 사도로 임명하죠.
그 내용이 이제 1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고요. 이 시간에는요, 제가 강조했듯이 4절부터 11절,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하신 마지막 말씀, 이 새로운 공동체가 시작되는, 교회가 끝까지 지켜야 하는 교회의 정체성이 되는 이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4절 볼까요? 4절. 처음에 어떻게 돼 있죠? 사도와 같이 모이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셨을 때, 아니 잡히실 때부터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흩어졌어요. 예수님도 그걸 아셨죠. 다 너희가 나를 떠나리라 말씀하셨어요. 예수의 이 추종자들이 그의 죽음과 동시에 와해되는 듯 보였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예고하신 것처럼 또 구약의 예언대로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은 40일 동안 부활한 자기의 몸을 보이시면서 다시 모으셨어요. 다시 모이게 하셨어요. 누가복음 보면 두 제자가 엠마오로 터벅터벅 내려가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그곳에 가셔서 말씀을 강해하시고 다시 어떻게 하셨어요? 돌이키셨어요. 어디로요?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이키셨어요. 요한복음은 보면 어떻게 해요? 베드로를 비롯한 많은 제자들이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갔어요. 예수님은 그곳에 찾아가셨어요. 베드로를 만나셨어요. 다시 예루살렘에 모이게 하셨어요. 혹시 예수님의 사명을 잃어버린 사람이 있다면 예수님이 분부하신 말씀으로 다시 모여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분부하시는 그 사명의 자리에 함께 모여 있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예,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 5절이죠. 다 같이 읽을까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성령님은요, 아버지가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부활하신 목적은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그것이 결론이죠. 요한복음 7장 38절 39절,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으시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6절을 보겠는데, 6절은 하루나 이틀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 다시 사도들이 모인 자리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의 대화예요. 제자들은 이제 아버지의 약속하신 일이 일어난다는 기대 속에서 예수님께 여쭈는 거죠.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 지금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이스라엘 구원할 메시아에 대한 기대는요, 뭐냐면 다윗 왕 시절에 누렸던 영광을 회복할 왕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메시아잖아요. 그래서 로마의 식민지에서 이스라엘 국권을 회복시키시고 또 뭔가 큰 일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시죠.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예수님이 제자의 말을 끊고요, 제자들의 질문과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8절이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누가요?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요, 제자들의 기대를 무시한 것도 질문과 전혀 다른 대답을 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이 말씀이 진정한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에요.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이 말씀은 성령 충만한 너희가, 우리가 권능을 받고 세상을 회복시키시고 예수님의 사역을 계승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누가 계승해요? 성령 충만한 너희가, 우리가 계승한다는 거예요. 이 성령님은요, 아버지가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시기도 하고요, 아버지의 약속을 실현시키시는 분이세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아버지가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시고 또 뭐예요? 아버지의 약속을 실현시키시는 분이세요. 누굴 통하여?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아버지의 약속, 그 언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세상을 구원하시는 구속사는요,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것부터 시작돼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의 족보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듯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야. 너를 통하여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거야. 이 언약이 언제 성취되나요? 오늘 성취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성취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어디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 세례가 있기 전에 제자들은요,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피하여 숨어버렸어요. 모든 문을 닫아버렸어요. 그러나 성령이 임하고 그 권능, 디나미스가 임하자 모든 문을 열어젖히고 세상으로 뛰어갔어요. 담대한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하며 나아갔어요. 성령의 권능, 이 디나미스는요, 먼저 내 욕심에 갇혀 사는 나를 초월하게 만들어요.
나의 한계와 모든 두려움과 어려움의 경계를 넘게 만들어요. 예전에 어떻게 우리가 살았습니까? 나의 욕심대로 살았어요. 내 안에 갇혀 살았어요. 그러나 성령이 임하자 나를 뛰어넘는 거예요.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거예요. 이 성령 충만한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가지 핍박과 어려움을요 초월할 수 있었어요. 바울이 잘났어요? 아니에요. 성령이 충만하자 그것을, 모든 어려움을요 극복할 힘이 생긴 거예요. 오히려 마주하는 어려움이요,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는 거예요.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사랑의 영이세요. 로마서 8장 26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으로 충만하면 사랑의 눈이 뜨이는 거예요. 이웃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 충만한 베드로와 요한 기도하러 가다가요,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는 사람이 이제 비로소 보이기 시작했어요. 성령이 임하면 나 중심적인 시선을 넘어 내 남편이, 또 내 아내가, 내 자녀가, 이웃이 이제 제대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 탈 없이 그저 잘 되는 게 아니라요, 그것이 세상을 사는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으로 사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5장 16절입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님은요, 내 뜻과 욕심으로 살려는 내 본성을 이기고 또 세상을 이기게 합니다. 성령님은 나를 넘어 세상의 가치를 넘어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으로 살게 만듭니다. 예, 9절에서 11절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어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승천을 본 사람들은요, 세상이 말하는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초라하게 보이는 아무 힘없는 갈릴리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오순절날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자 아버지의 약속을 실현하는 도구가 되었어요. 사랑의 도구가 되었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여기에 두 가지 동사가 나오죠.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떠나지 말고 기다린다는 것은요, 그만큼 절실하다는 거예요.
이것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떠나지 않고 기다리는 거예요. 이 모습이요, 마태복음 이 산상수훈에서 또 누가복음에서 말씀하시는 가난하다는 거예요. 가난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요, 성령으로 임하는 거예요. 가난한 자에게. 로마서 14장 17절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마태복음 12장 28절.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이 가난, 아까 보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하는데 절실하다는 건데, 이 가난으로 번역한 이 프토코스가 보통 가난한 게 아니에요. 구걸하는 사람을 가리킬 때 쓰는 말이에요. 구걸하는 사람. 구걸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창피해도, 주위에 따가운 시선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일을 그만둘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루하루 먹고 사는 생존이 걸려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로 이루신 구원의 복음은요, 사람들의 생명이 걸려있는 절실한 소식이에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예수님의 대답은요, 오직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이 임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예수님의 증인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임하시는 거예요. 다 같이 절실한 마음으로 따라하겠습니다. 성령님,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하여 예수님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옵소서. 아멘. 제가 저번 주에 이명성 목사님 교회에서 이제 조금 도와줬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시간이 좀 많잖아요, 개척교회 하면. 그죠? 그래서 제가 아는 목사님이 이렇게 이제 사역을 하세요. 어떻게 사역하냐면 333이에요. 3시간 기도하고, 3시간 말씀 보고, 3시간 전도하고. 그래서 이걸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laughs> 이명성 목사님이 어제 주일에 2명이 예배 드렸을 거예요. 막 사모님하고 뭐 혹시 모르겠어요. 다른 분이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3시간 기도하고 3시간 말씀 보고 3시간 전도하면요, 부흥될 줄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고 부흥될 줄 믿습니다. 저도요, 이 말씀을 준비해서 결심했어요. 제가 명절 때 이제 휴가를 이제 연이어서 제가 받았는데 3일 가라고 해서 결심했어요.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시골에 가는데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기로 제가 결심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성령 충만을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laughs> 옆에 문을 두드리세요. 그러면 친숙하게 돼요. 처음엔 낯설다가도 옆에 문을 두드리고 주님 복음을 전하면요, 점점 가까워져요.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은 아버지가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을 우리를 통하여 실현시키시는 분이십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일으키고 생명을 살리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